라임튜브.
십일월 십일일 날이 빼빼로데이인데, 그래서 우리 구독자 친구들한테 선물을 줄까 하는데 어때?
네.
그러면 마트 가서
네. 빼빼로.
빼빼로 사러 갈까?
네. 진짜요? 빼빼로 선물 들어 갈게요.
몇 개 살 거예요?
언니도 있고 오빠도 있고 동생도 있고 친구들도 있지?
네.
많이 사야겠네?
엄청 많이 사야 될 거 아니에요.
열 개만 살까?
네.
스무 개만 살까?
아니요. 열 개.
열 개?
어.
열 개 너무 쬐끔이야.
아, 열 개도 많아.
많아?
열 개도 많아.
자, 엄마 맘대로 삽니다.
얘 너무 귀엽다.
빼빼로 먹어 먹어 빼빼로 빼빼로.
내가 바라는 세상?
응.
아, 싫어.
내가 바라는 세상 뽕.
무슨 무슨 소리야? 우가 우가 우가.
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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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가.
우가.
무슨 무슨 소리야? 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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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가. 다 와서 엘리베이터 앞에서 도대체 뭐 하는 거야? 라볶이. 개다리춤 개다리춤.
왜 나가 무거워? 아,
맛있나?
맛있다.
라볶이? 라임아 맛있어?
난 진짜 혓바닥 색깔 변하는 거 먹어봤는데. 한 들판에 노란 노란 피어나는 천양경기.
라임하고 이렇게 해야 돼? <laughs>
노란 노란 피어나는 천양경기 태동 갈아입은 날 언덕에 노랗게 물.
안 뜨거.
아,
맛있다.
응, 응,
맛있지?
응.
아빠 맥주
아빠는
원샷.
아, 엄마 건 이거. <laughs>
원샷.
<laughs>
블루베리 맛인 것 같아. 블루베리 맛.
말,
맛있어? 라임아?
네. 완전 맛있어요.
음.
진하네? 빼빼로 저쪽에 있을 것 같은데? 중간 코너. 가자. 여기 있네.
언니, 오빠, 동생들한테 다 줄 거지? 친구들도 주고. 라임아. 빼빼로 드디어 발견했다. 여기 있다. 와우.
왕왕 빼빼로.
뭘 사지? 어떤 빼빼로를 살까? 두 개.
마지막이야, 그거는?
라임튜브는 라임이가 직접 사서 이렇게 선물을 준답니다.
네 개. 두 개야.
어디가? 엄마한테 가야지. 어디가? 열 개는, 이 열 개는 반에서 친구들이랑 나눠, 나눠 먹는 사람들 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혼자 먹을 사람들.
자, 다섯 개씩. 자.
안 되겠어. 더 하고 싶지. 이쪽으로 가도 될까? 어? 어? 어이, 야!
아니, 앞으로 오라고.
이제 잘 밀어줘.
안녕하세요. 라임튜브 마스코트 파랑이에요. 지금부터 초초초초초 긴급 번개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찬바람 달달하게 만들어줄 빼빼로로 들고 왔어요. 자, 이만큼 부족하다고요? 그렇다면 이따만큼 <laughs> 여러분께 더 많이 나눠주려고 엄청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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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했어요. 라임이랑 아까 장 보는 거 봤죠? 일반 당첨 삼십구 명과 특별 당첨 열한 명 총 오십 분께 드릴 거예요. 그럼 잘 듣고 응모해주세요. 응모 방법은 구독 버튼이 구독 중으로 표시되어 있으면 구독 완료! 친구, 동생, 오빠, 언니, 형, 누나, 가족, 기타 등등 좋아요 플러스 공유 마구마구 마구마구 해주세요. 빼빼로를 함께 먹고 싶은 사람과 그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응모 기간은 지금부터 십일월 구일까지이며 당첨자는 십일월 십일 라임튜브 카카오 채널로 발표됩니다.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. 라임 파워! 뼈바방빵!